미니랑 맘이랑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미니들이랑 목장에 왔어요.
올라가자. 소다, 소. 응. 아빠가 카페부터 먼저 가재, 혜민아. 카페 먼저 가보자.
올라가.
올라가. 우와.
피자 판다. 피자. 피자 판다.
피자 먹을 거야? 아, 저기 말도 있다. 조랑말. 응. 이쪽, 오른쪽에, 지민아. 저기 있네, 저기. 지민아. 눈부셔?
눈이 부셔서 말을 못 쳐다보겠나 봐요. 점심때라 배가 고픈지 걸음이 빨라지는 아빠와 지민이에요.
효민아, 일로 와야지.
우리 효민양께선 점심에는 관심이 없어요.
여기 올라가. 아빠 들어갔다. 효민아, 아빠 들어갔어.
저거 그네 타고 싶다.
그네? 내가 먹고 나와서 타자.
안 먹고 싶다니까.
언니는 뭐, 언니랑 아빠는 배고프대.
내가 좋아하는 거 있다. 귀여워, 강아지.
응?
강아지, 강아지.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 물 마시고 있어, 화분. 화분에서 나온 물. 너무, 가보자.
밥도 먹. 밥도 먹. 아이스크림도.
빵과 쿠키도 직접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한쪽에는 아기자기한 머리핀과 머리띠 그리고 키링을 팔고요. 피자가 나오길 기다리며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맛있는 수제 피자에 치즈가 듬뿍. 그래서 그런지 미니들도 아주 잘 먹었어요. 효민이는 예쁜 인형들을 구경 중이에요. 맛있는 초코쿠키도 먹고요. 직접 만든 요거트도 맛있게 먹었어요. 예쁘게 사진도 찍었어요.
사이좋게 그네도 타고요. 아빠에게 먹이를 받아서 말들에게 먹이도 줬어요.
잘 줘야지. 입에 물 때까지 잡고 있어. 집게잖아, 집게. 괜찮아. <laughs> 집게라서 괜찮아, 혜민아. 어, 됐어.
또!
혜민이, 지민이.
됐어!
그치? 잘하네.
내 이번에
얘네 칸이 있나봐, 다. 그치? 맡은 칸이.
말들에게 먹이를 주는 게 재미있는지 계속 먹이를 가져다 주네요.
근데 애기물.
지민이는 무서운지 당근 위치를 제일 끝으로 옮기고 있어요.
가자.
먹이를 주고 뿌듯해하는 지민이에요. 이번엔 토끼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아니야, 토끼랑 같이 있어, 닭이랑.
아니, 어떡해줘!
그러게 어떻게 주냐?
아, 동물 먹이 줄게.
아, 여기 틈새로 그냥 주는 건가 봐.
아, 여기!
여기 틈새로 그냥 주는 건가 봐. 아니, 여기 아래로 줘야지, 효민아, 아래로.
집게로 주지 말고 손으로 그냥 쏟아줘.
또!
먹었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얘네끼리 나눠 먹네.
아이, 좋지.
효민아, 지민아, 여기 있다. 지민아, 여기, 여기, 여기.
응? 닭 주고 싶은데 닭 너무.
닭은 당근 안 먹어.
토끼들이 귀여운가 봐요.
여기는 염소랑 거위 있네, 거위. 오리.
손으로 주지 말고
<laughs> 어, 줘도 돼.
줘도 돼.
염소에게도 먹이를 주었어요.
너무 웃긴다. 애기다, 애기.
나 얘. 깜짝이야.
거위가 우는 소리에 민이들이 놀랐나 봐요.
<laughs> 놀랐어?
먹을 게 없잖아.
나는 왜 앉아? 그러는 거야. 나는 왜 앉아?
어디가?
아, 나 줄래.
꿀꿀 돼지도 있다. 꿀꿀 돼지.
꿀꿀 돼지도 먹어.
돼지도 이거 먹어?
어, 먹어.
어, 돼지도 먹어, 당근. <laughs> 너무 귀엽다. 어, 얘네 다 나온다, 이제. 저기 나왔다. 얘네 안 먹어.
Oh my god.
야, 그렇게 좀, 오, 얘 어떻게 먹어? 야, 먹네. 오, 받았어.
오, 되게 빨리 먹어.
염소가 받았어. 꿀꿀 돼지.
진짜?
응. 염소가 받았어.
아까 전에 토끼들도 그랬어.
염소, 어, 애기 염소 있다.
네.
저기 검은색 애기 염소.
애기 말랐어.
효민이는 손으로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집게 힘드니까.
어.
애기 말랐어.
효민아, 집게 줘.
애기 뺏어갔어.
손으로 줘 그냥.
아니야. 애기 언니가 먹였어.
야, 염소 뭐 깡패요.
<laughs> 돼지죠, 효민아, 돼지.
<laughs> 이거 저기 널브러지는데 뭐.
어.
또.
먹고선 자는 거야.
이거 애기.
동물들이 많아서 신이 나는지 뛰어다니며 골고루 당근을 나눠주고 있어요.
응. 뺏겼어.
얼른 먹어.
안 뺏겼네. 얼른 먹어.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사람 갈 때마다.
여기 애기 있네, 애기. 밑에 애기 있잖아.
애기?
저쪽 없겠지?
내 애기 한 거 샀어.
염소, 염소.
아, 애기. 싸우고 있어.
뺏겼어.
나 애기, 애기.
이 거의 줄 거야?
먹네?
갖고 도망간다. 쟤 갖고 도망가.
애기. 거기 애기들 무서워.
아.
우와, 애기들 안 먹.
얼른 줘, 지민아. 약 올리지 말고.
아빠 이제 그만 주겠어.
여기 양 있네, 양. 이 먹어, 그래.
먹어.
먹어.
또!
눈부셔? <laughs> 그렇게 하면 얼굴이 안 나오지. 그렇게 하면 얼굴 안 나와. <laughs> 엄마가 반대로 쓸게. 엄마가 이쪽으로 쓸게. 그럼 되지. 엄마 봐봐. 엄마 봐. 손 내리고.
눈이 부셔서 카메라를 잘 쳐다보지 못하고 있어요.
주황색으로 물들었어. 당근 손으로 들고 다녀가지고. 뭐 어디, 왜 글로 갔어? 거기 올라가는 데 있어? 오? 있네? <laughs> 안녕.
야,
마스크 좀 풀러봐.
안녕하세요. 카페예요. 얼른 얼른 오세요.
카페야? 효민이 카페예요?
얼른 오세요. 네, 호민이 카페예요. 얼른 오세요. 그럼 끝납니다.
<laughs> 효민아 마스크 벗고 찍어야지.
엄마 이제 저기.
어디 거기 염소들 나온다 이제.
왜 나와?
박치기 하지 말고 아까처럼.
어? 뭐야? 뭐야? 꼴꼴 던지네. 깜짝 놀랐네. 염소가 왜 나와? 애기들이랑.
애기들 있네 여기. 효민아 여기 애기 두 마리 있네.
아, 귀여워.
언니 말을 잘 듣는 효민이.
효민이 모자 먹으면
이 염소 귀엽다.
효민아, 엄마 말도 잘 들어주면 안 될까?
가자. 근데 공기가 차니까 마스크 해야 돼.
가자 이제 리조트로.
리조트로 출발.
예!
고고싱.
아니, 근데 이거.
고고고고.
차에 이거 어떡해?
고고.
뭐.
이거 차에.
좀.
묻어서?
어.
흙 털고 타면 되지.
어?
흙 털고 타면 되지. 이렇게 아빠처럼 발 굴러. 떨어지게.
아빠. 근데 이거 우리 가방.
차에 흙이 묻을까 걱정이 됐나 봐요. 목장에 와서 동물들 먹이도 주고 피자도 먹고 짧은 시간 재미있게 놀았어요. 목장을 뒤로하고 저녁도 먹을 겸 잠깐 아울렛에 들렸어요. 언니가 하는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는 따라쟁이 효민이. 토끼를 보고 왔는데도 토끼 모양을 보며 또 좋아하네요.
시간이 멀었어. 30분이야. 빨리 텔레포 가자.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식당을 향해 뛰어가는 미니들이에요. 급하게 들어가서는 언니를 찾고 있어요.
언니 있는데. 아니.
저녁을 맛있게 먹고 다시 밖으로 나와 산책을 했어요.
지금부터 검정색을 갈 거다. 카메라 너 진짜 잘했어. 나 이런 소리 안 할래.
이제 리조트에 갈 거예요.
리조트에 도착했어요.
지민이는 짐웨건 위에 편하게 누워있어요.
일로 와.
캐리어를 타고 노는 효민이 너무 재미있어 보이죠? 방에 짐을 놓고 다시 나올 거예요. 미니들과 함께 치킨을 먹으러 식당에 내려왔어요.
4명이요.
이거 묶었다.
이리저리 소파 위를 옮겨 다니며 놀고 있어요. 깔끔쟁이 지민이는 손부터 닦네요.
마스크 해, 지민이도.
어디? 땅이, 땅이.
거북, 거북. 거북, 거북.
치킨을 기다리며 두 자매가 놀고 있어요.
효민아, 저기 벽에 도깨비 머리 달려있어.
어디? 저기도 그런데? 저게 덕배가.
맛있는 치킨을 배부르게 먹고 방으로 돌아와서 내일을 위해 푹 쉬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둘째 날 여행도 기대해주세요.